한 젊은 여자가 남자친구를 사귀기 시작할 때 그 남자친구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서 여러 여성 잡지에서 추천하는 아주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또 유행에 맞는 옷을 입으려고 애를 썼답니다. 근데 그 여자분은 한참 뒤에야 남자친구의 본 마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 남자친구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는 내 몸무게나 입은 옷에 상관없이 너를 사랑하는 거야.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때서야 그 여자분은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아주 주관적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름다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너무 쉽게 받습니다. 내적인 아름다움의 가치를 잊어버린 채 종종 외적인 것에만 관심을 둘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가지 기준으로 바라보십니다. 그분 자신의 사랑하는 아름다운 자녀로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가장 좋은 것을 맨 마지막에 두고 남겨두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것이 다 좋았지만은 우리 인간이 더 특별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clears throat> 아름답게 여기십니다. 시편 기자가 자연의 위대함과 인간을 서로 비교하면서 그분의 마음이 경외심으로 가득 찬 것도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시편 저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8장 5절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유한한 생명을 지닌 우리에게 그 어떤 다른 것도 누리지 못한 영광과 존귀를 부여해 주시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5절에 보면 그렇죠. 이 사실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확신과 그 근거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든, 우리는 하나님께 아름다운 존재라는 것, 하나님이 참 좋다고 생각하시는 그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느끼는 것이 얼마나 불안정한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